여기는 패션과 스타일이 태어난 도시 파리입니다. 파리라고 하면 스트리 패션 그리고 파리 지행의 핸드폰 알카텔 아이돌 착 오빠 여기서 파리에서는 어떤 패션이 대세인 것 같아? 당연히 락시크지. 어? 오버사이즈룩이지. 나 마르살라 컬러 같은데? 야, 이거 봐, 내가 직접 찍어서 보여줄게. 락시크지, 락시크. 락시크는 매니아층만 입어. 한국에서나 파리에서나 잡아. 다 오버사이즈 룩이잖아. 팬톤 컬러에서 정한 우리의 컬러가 뭔지 알아? 바로 비밀의 와인색. 이 마르살라 컬러야. 어... 그러면 우리가 직접 입고 저기 파리쟁들한테 한번 물어봐보자. 배틀? 오나오나 락시크라니까. 아니라니까. 오버사이즈 룩이라니까. 아니야, 마르살라 컬러가 확실해. 파리지앵글의 선택, 락시크, 그리고 알카텔 아이돌, 알카텔 아이돌 착. 착! 알카텔 아이돌, 착! 오직 SK텔레콤에서만 Born in Paris